어?
아홉 시 뉴스 나가는 거 아니야?
뭐 하고 계십니까? 아이고, 청소하고 있습니다. 파톨.
밀양도 화이팅!
다 이름이 좋아서 금강이더냐, 경치가 좋아서 절경이더냐, 경치가 좋아서 금강이더냐. 봉우리마다 기다리요, 골짜기마다 구슬이니. 아이야 번님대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얼씨구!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한번 소개할 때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밀양시 발전을 위하여 열정을 다하시는 박일호 밀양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기본설계 문화재 영향평가를 거쳐 이천십육 년 사월 일일 실시설계 착공하여 이천십칠 년 십일월 사일 실시설계를 완료하였습니다.
기도 하지만은 국궁장 지어달라고 맨날 이렇게 전화합니다. 그래서 짓기 시작하니까 전화가 잘 안 와요. 이제 지 짓다고. 그래서 정말 우리 궁도인의 열정과 또 장무호 회장님의 그런 고생, 또 이 공무원들 계속 꼬시고 이렇게 노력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밀양시 궁도장 준공식을 개최함에 있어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박일호 밀양시장님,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하신 이병희 예상원 도의회 의원님, 밀양시의회 정정규 부의장님을 비롯한 시의원님과 각 기관 단체장님 모든 분들께 밀양시 궁도인 모두와 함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아울러 착공 삼 년, 삼 년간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국궁장 건설에 최선을 다해 멋진 국궁장을 완공해 주신 동명종합건설 사장님과 소장님을 비롯한 시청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하나, 둘, 셋, 커팅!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제막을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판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힘차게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리 활을 당겨주시고 발사! 활을 쏘시면 되겠습니다.
발사! 잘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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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라.
다 이름이 좋아서 금강이더냐, 경치가 좋아서 절경이더냐, 경치가 좋아서 금강이더냐. 봉우리마다 기단이요, 골짜기마다 구슬이니 무릉도 아닌 약일세. 잠든 소나무 어깨 춤추니 옥신까지가 노래하네. 까오 까오.